저격이 있네요. 닉네임 이거 오늘 바꿨다고요. 방송 시작하기 전에 바꿨다고요. 예?
아, 미친 한조가 다 맞춰.
걔네 핵 같은데 핵 파티.
아니, 좀만 뒤로, 좀만 뒤로, 뒤로.
아 뭐야 씨발.
뭐 개잘 쏘네 쟤?
아,
내 양각이 저격 양각이야.
아 뭐야, 여기 오른쪽에 있어. 좀 더럽게 나만 보려고 하는 그건 있긴 하네.
어,
아니 근데 아나도 기고만장해져가지고.
우리 너, 야, 가지마.
네, 왼쪽 호그.
아 뭐야.
호그 쪽에 야타. 왼쪽 폴.
괜찮네.
왼쪽에 애쉬. 아, 핵 아니야?
네. 아니, 그냥 잘 쏘는.
뭐라 좀 이상한. 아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, 수고하셨습니다.
어? 맞는 거 같은데? 에임은 존나. 와 쉣! 야 방금 뭐야? 야 마지막 뭐야? 이 새끼 왜 이 개새끼야 너 화면 보고 있지 개새끼야 너. 이 새끼 씨발 왜 가만히 있어? 어? 아 제가 멈춰놨네요. 죄송합니다. 야 씨! <laughs> 죄송한데 내가 볼 때 이거 방송하면 그냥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것도? 왜 가만히 있어 자꾸? 아 맞네 이 새끼. 어디 있는지 따라오려고 방불하는 거네 가만히 있을 때. 미친놈 아니야 이거. 봐봐 또 나 왔을 때 기다렸다가 나 오니까 바로 봐봐 이 개새끼야! 위치가 어디로 갔는지도 알 수가 없을 텐데 그냥 바로 따라가요. 오, shit! Holy shit! Wow! 젠야타? 아 네. 이분은 핵 아닐 거예요. 저는 믿고 있어요. 예, 이분은 핵 아니겠지. 아, shit! Holy shit! Shit the fuck! Wow! Wow! 초대해봐 개새끼들아. 저기요, 예, 해명해보세요. 야, 급한 중앙으로 가셔서 1대1 뜨시면 돼요. 아셨죠? 아까 그 에임이 안 나오는데요. 죄송한데 에임이 그냥 아예 완전 다른데요. 아까랑 가만히 있는 것도 못 맞추는 거 오바잖아요, 님. 아까 틀에 점멸 쓰는 거 벽 뒤로 다 따라가면서 예측이죠 이지라 해놓고 왜 지금은 그런 예측이 안 나오세요? 46초 어떻게 이기냐고요? 그러면 제가 현재 41층에 서식하고 있는 퇴물 김규태 형을 불러와도 될까요?
울지마 울지마 이씨. 그럴 수 있어. 그거 쓰다가 안 쓰면 그럴 수도 있지. 아, 아니야, 미안해.
아, 아니야. 이분은 동물적인 감각으로 지금 어떤 곳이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짐승 에임이라고요. 이분은. 이분 함부로 말하시면 안 돼요. 이분 짐승이에요. 이분은. 시작.
아, 아깝다.
홀리 씨! 이건 씨발 지나가던 빠바로티로 인정이야. 잠깐만, 지나가던 빠바로티로 인정하면서 바로 씨발 그냥 엄마한테 전화해봐야겠다. 이거 우리 엄마도 인정이야. 씨발 잠깐만. 엄마, 핵 맞는 거 같지 않아?
그래, 핵 같더라.
어, 그치. 그랬어. 나도 그랬더라. 진짜 핵인 거 같더라. 고마워. 그니까 핵인 거 같더라. 핵인 거 같더라. 엄마도 그랬어. 오케이, 준비됐죠? 준비됐죠? 시작! 그 죄송한데 인형을 부르자고요? 그 저희 집 청소 도우미로 부르나요? 뭘로 부르는 거죠?
야, 진짜 제이야 너 해봐. 제이야 너 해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영상 에멘 시켜봐봐.
저 에멘이라면 되지. 에멘이라면 될 거야. 그래. 전투력 측정기 전투력 69.74%. 오케이, 간다. 에멘이가 그리고 이길 수 있어요. 그럼 가봅시다. 시작!
저격수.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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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